주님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를. 그분께서 기적들을 일으키셨다. 그분의 오른손이 그분의 거룩한 팔이 승리를 가져오셨다. 주님께서 민족들의 눈앞에 당신의 구원을 알리셨다. 당신의 정의를 드러내 보이셨다. 당신의 자유와 성실을 기억하셨다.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세상 끝들이 모두 보았다. 주님께 환성 올려라. 온 세상아. 즐거워하며 환호하여라. 찬미 노래 불러라. 비파와 함께 주님께 찬미 노래 불러라. 비파와 노래가락과 함께 나팔과 뿔나팔 소리와 함께 임금이신 주님 앞에서 환성 올려라. 강들은 손뼉치고 산들도 함께 환호하여라. 주님 앞에서 환호하여라. 오늘 묵상할 말씀은 마태오복음 마태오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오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눈먼 두 사람을 고치시다. 음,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을 떠나 길을 가시는데
눈먼 사람 둘이 따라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자 그 눈먼 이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너희는 믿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예, 주님 하고 대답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며 이르셨다. 너희가 믿는 대로 되어라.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렸다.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이 일을 알지 못하게 조심하여라 하고 단단히 이르셨다. 그러나 그들은 나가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그 지방에 두루 퍼뜨렸다. 예수님께 자비를 입은 눈먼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당신이 하신 일을 알리지 말라고 하는데도 더 큰 소리로 모든 지방에 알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를 체험한 사람은 그것을 마음에 그냥 간직해 두는 것이 아니라 그 소리가 온 땅으로 퍼져나갔다라는 말씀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또 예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은 축복을 이웃에게 나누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여기 눈먼 두 사람이 정말 간절하게 예수님께 자비를 청하고 그 예수님께서 그들의 간절한 믿음을 보시고 치유해 주신 그 사랑을 보면서 다시 한번 읽고 내 마음에 와닿는 말씀을 그 말씀 안에 머무르는 시간을 잠시 갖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을 떠나 길을 가시는데
눈먼 사람 둘이 따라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자 그 눈먼 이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너희는 믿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예, 주님 하고 대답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며 이르셨다. 너희가 믿는 대로 되어라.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렸다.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이 일을 알지 못하게 조심하여라 하고 담담히 이르셨다. 그러나 그들은 나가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그 지방에 두루 퍼뜨렸다.
자기 마음에 와닿는 말씀에 머무르면서 기도하시고 종소리가 들리면 말씀을 세 번씩 고백합니다.